안녕하세요. 바른핸스 대표 조 대표입니다. 충주시의 주택단지에 시공을 왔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시공은요, 합성목재 대문, 그 다음에 메쉬 펜스, 그 다음에 외문 한조 시공을 할 건데요. 높이가 모두 1200입니다. 색상은 검정이고요. 연두색 외문을 설치할 거예요. 한조. 오늘 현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주택가 빌라 앞에 시공을 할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대문이고요. 폭 2600, 쌍문의 목재 색상은 진밤색입니다. 높이 단차가 있습니다. 이쪽이 높고 이쪽이 낮아요. 그래서 문을 닫았을 때 바닥에서 이쪽이 좀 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대문이 올라가면 메쉬 펜스가 난간을 타고 쭉 올라갈 겁니다. 이쪽도 단차가 심해요. 그래서 저희가 기둥을 길게 길게 뽑아왔습니다. 이렇게 와서 여기서 꺾입니다. 꺾여서 이쪽에서 기초 환경관 들어가고, 여기서 메쉬 또 이제 길게 기둥을 뽑아와서 여기서 또 환경관 또 환경관 해서 총 11경관, 메쉬 펜스는 총 11경관입니다. 그 다음에 외문이 한 조 들어가는데 외문은 이쪽이죠. 여기에 한 조가 들어갈 겁니다. 높이도 1200. 자, 그러면 물건 한번 보여드리고 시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높이 1200, 폭이 1m입니다. 대문 들어갈 거고, 여기에 이제 문틀에 합성목재를 잘라서 끼울 겁니다. 블랙 색상 1200입니다. 저희가 이제 자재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싸게 공급해 드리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대문을 먼저 달 건데요. 앙카 베이스판을 설치할 겁니다. 수평을 잡은 다음에 너트를 쪼아서 수평을 맞춘 다음에 이 위에 기둥을 용접할 겁니다. 여기는 덧댈 겁니다. 용접을 덧대서 더 튼튼하게 시공을 할 겁니다. 대문 기둥을 용접하고 있습니다. 튼튼하게 용접을 해주고 있습니다. 미끄럽게 예쁘게 잘 나왔네요. 슬러지를 청소를 해주면 자, 예쁜 단면이 나왔네요. 작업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오늘 할 시공. 이렇게 밖에서 봤을 때 합성목재 대문입니다. 폭 2600에 아래로 단차가 있어서 밑에가 좀 뜨네요. 안팎으로 전부 열리게끔 시공했고요. 앙카 베이스판은 노출형으로 이렇게 예쁘게 칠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목질 틈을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띄울 수 있습니다. 칸칸이 딱 붙이지 않아도 이렇게 틈틈이 1cm 간격으로 띄울 수 있고요. 목재 색상이 집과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검정색이랑 진밤색 색상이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는요, 이렇게 안쪽에서 봤을 때도 정말 예쁩니다. 평소에는 스톱바를 하나만 걸고 한쪽만 이렇게 빗장고를 걸면은 절대 열리지 않고요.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이렇게만 내려주시면 양쪽 문 전부 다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높이 1200 검정색 메쉬 펜스입니다. 저 블랙 색상이라 정말 많이 눈에 띄지 않고 조화로운 것 같습니다. 이쪽은 한경간 꺾어서 이쪽은 기초 기둥을 심었고요. 이쪽에서 기둥을 길게 올려서 이쪽 마무리, 그 다음에 밑에도 이렇게 마무리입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했고요. 또 이쪽은 외문인데 폭이 1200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기둥과 문 포함해서 1300 정도 나와서 이렇게 예쁘게 시공해드렸습니다. 문 색상은 녹색입니다. 연두색 메쉬 외문입니다. 네, 고객님도 마음에 들어 하셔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시공을 열심히 한 보람이 있는 것 같네요. 시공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